안녕하십니까, 에스엔지입니다. 오늘은 micropipette 음, 중에 어, 전체 전체 다 이제 autoclave에 넣을 수 있는 어, 고압 멸균기죠. 거기에 넣을 수 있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제품은 어, 백, 백 마이크로리터에서 천 마이크로리터까지 어, 측정할 수 있는, 어, 옮길 수 있는 피펫입니다. 우선 앞부분 보면 이렇게 팁이 있습니다만 이 팁을 예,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다른 이제 사용법을 보시면 일단 여기 보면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숫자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돌려보면 예, 요걸로 여기 있는 요걸로 돌리면 됩니다. 바퀴 같은 거 있거든요. 요걸로 돌리면 음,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숫자가 조금씩, 예, 잠깐만요. 보이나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면 지금 공구팔, 예, 공구구, 예, 공구팔, 공구구 이렇게 하면 백 됩니다. 이 제품의 특성상 저도 음, 처음에 착각했는데 이게 백 마이크로리터가 아니고 천 마이크로리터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구조 어떤 설계상 여기서 백이라고 설명하는 것은 영을 하나 더 보탠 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이기 때문에 영을 하나 더 보태면 천이고, 어, 이렇게 또 줄이면 여긴 천일, 만약에 천일이면 천십이 되는, 백일이면 천십이 되는 겁니다. 아, 줄여서 보면 여기 구십팔이면 영구팔일 경우는 구백팔십 마이크로리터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조사에서 이 백 이상 돌리면 조금 더 올라가지만 제가 돌려보니까 백팔, 백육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최대치는 백까지만 쓰라고 합니다. 이 이상을 돌렸을 때는 제품에서 어떤 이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백까지만 사용하는 걸 권한다고 합니다. 예, 다음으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 음, 여기 있는 예, 철심 같은 게 있습니다만, 자, 요거를 첫 번째 사용할 때 이제 피펫에 누르실 때 처음에 첫 번째 스탑 한번 누르면 한번 섭니다. 그 요 상태에 있다가 좀 한 번 더 누르면 세컨 스탑, 얘가 두 번째 스탑이 있는데, 예, 조금 누르면 탁 걸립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한 번 걸리고 두 번째, 이게 마지막이죠. 하나, 둘. 예, 이전 사용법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 옮길 때, 자, 뭐 액체를 옮길 때 첫 번째까지 눌러서 옮기시, 눌린 상태에서 액체에서 담궈서 어, 액체를 빨아들인 뒤에 어, 옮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두 번째 거는 어떤 남아있는 액체가 남아있을 때 옮기고 난 어떤 용기에 옮기고 난 뒤 남아있는 미세한 찌꺼기, 그 남아있는 용량 그걸 없앨 때 눌러서 불어내거나 아니면 좀 밀도가 높은 용액을 옮길 때 예, 이 두 번째까지 스탑해서 두 번째, 완전 두 번째까지 누른 상태에서 좀 밀도가 높은 것들은 당긴 상태에서 어, 거기에 맞게끔 첫 번째 스탑까지만 보내시고 옮기시면 정확한 양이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아까 초반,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아, 전체 다 그 고온 멸균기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제품, 다른, 그러니까 보통 일반 피펫 같은 경우는 뭐 일부 앞부분을, 앞부분만 넣을 수 있다거나 아니면 따로 이렇게 뭘 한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한 번 정도, 한두 번 정도만 넣으면 그 다음에는 넣으면 고장나서 쓸 수 없는데, 이 제품은 그보다는 좀 무한히 그렇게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제조사에 따르면 여덟 번까지 어, autoclave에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덟 번 이후에는 뭐 더 넣으시면 어, 그 다음에 정밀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최대 여덟 번 이후에는 그냥 여덟 번 이후에는 사용하실 수, 그냥 뭐 멸균 고압 멸균기에 넣지 않고 autoclave에 넣지 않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최대치가 여덟 번입니다. 예, 그러면 한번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 음, 물입니다만 옮기는데 제가 이거를 해서 지금 맞추는 거를 어, 지금 백십, 지금 보시면 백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여기다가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일단은 옮기는 예를 들어서 일단 저울을 하나 있는데요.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tare를 누르고 자, 영을 맞췄습니다. 그러면 옮기실 때, 여기 액체 옮기실 때, 자, 이걸 먼저 첫 번째 물이기 때문에 그 점도가 있지 않기 때문에 한번 첫 번째 스탑까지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팁을 물에 담급니다. 약 한 이, 삼 센티미터, 아니, 일 센티미터 정도 담근 상태에서 당기면 쭉 뒷부분을 놓으면, 예, 자, 뒷부분을 놓았습니다. 이러면 여기 보시는 이만큼, 지금 요만큼 물이 액체가 빨려 왔습니다. 여기, 여기 끝에 남아있는 조그만 물방울은 예, 모서리에서 없애주시고, 그러면 이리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리로 옮기실 때는 이걸 쭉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쭉 눌러 주시면 거의 같고, 나머지 한 번 더 마지막 세컨 스탑까지 탁 누르면 지금 보시면 영 점 구구 그램으로 나옵니다. 예, 일 밀리미터니까 대략 이 정도 되는데, 일단 지금은 이건 오차 때, 예, 지금 저울 오차도 있고 이 자체 미세한 오차이기 때문에 영 점 구인데 한번 제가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서 담근 상태에서 쭉 올려고, 자, 다시 옮겨 보겠습니다.
자, 세컨 스탑까지 완전히, 예, 일, 일 점 구, 두 번째 일 점 구 나왔습니다. 이 나와야 되는데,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자, 해서 세 번째입니다. 예, 이 점 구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까지 누르고, 자, 쭉 빨아들이고, 네, 삼 점 팔 나왔습니다. 자, 아, 삼 점 구 됐네요. 이제 저울이 삼 점 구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마지막, 자, 한 번 더 누른 상태에서 자, 놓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쭉 마지막 세컨 스탑까지 한 번 더, 예, 최대 다 눌렀습니다. 딱 눌렀을 때 지금 저울에 보이는 게 사 점 구, 지금 사 점 팔, 사 점 구입니다. 딱 사 점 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울에 지금 숫자가 사 점 구입니다. 예, 지금 천 밀리리터, 천, 천 밀리리터가 아니고 천 마이크로리터니까 일 밀리리터죠. 일 밀리리터를 다섯 번 하니까 사 그램, 약 우리 생각으로 일, 일 밀리리터는 약 한 일 그램 정도 되는데 사실 저울로 이것도 뭐 재어보니까 이 저울의 오차도 있겠지만 사 점 구, 이 자체 오차도 있겠죠. 그래서 사 점 구, 그러니까 다섯 번 했으니까 거의 오 점 영에 가깝죠. 이상 간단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